안녕하세요, 여뽑입니다.
안녕하세요. 남편 남뽑이에요.
네, 오늘은 저희 캠핑 갑니다.
네, 어제 비가 많이 왔죠.
네, 그래서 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네요. 오늘은 이렇게 아들과 함께 가요. 자고 있습니다.
자요?
아이고, 놀랬나 보다. 어, 이렇게 가서 캠핑장 원래 갈라 그랬는데 캠핑장이 꽉 차가지고 예약할 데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노지를 찾아왔습니다.
나중에 장소는 따로 알려드리겠습니다.
텐트 다 쳤습니다. 노지.
최고죠?
따봉. 이렇게 지금 아가는 유모차에서 재우고 있고 저희는 이제 고기 구워 먹으려고요.
준비가 완료됐습니다.
예, 제, 제 동생은 따로 여기다 또 쳐가지고 잔다고.
김치. 네. 캠핑장 못지않게.
짜자잔, 맛있겠다.
맛있겠죠?
배고파 죽겠어요.
저희만 먹을 거예요.
네, 이거 먹고 여기 바로 바다 있어가지고 망둥어 낚시나 좀 해보려고요.
안녕. <laughs>
이렇게.
놀러오세요. 어디?
어, 맞아. 이게 저희가 flex 한 거예요. 네, 아, 이거 아이스박스, 이거 스탠리 거 큰 것도 하나 더 샀고, 근데 오늘은 작은 것만 갖고 왔어요.
예, 물세요.
이렇게, 어, 물.
제가 조립을 잘못해서.
<laughs> 그리고 이 선풍기랑 이 박스, 카, 이것도 원래 엠텍 하나 있는데 이게 너무 이뻐가지고 카고 박스가 보시면 요렇게 스티커까지 다 작업돼 있어요. 이쁘죠? 이렇게. 텐트 내부. 짜르란. 아기 침대까지 갖고 왔습니다. 편안하게 재우려고. 밝은 고기들. 최대한 제가 끓여왔어요, 집에서. 음. 자, 한상 차렸습니다. 이렇게. 맛있겠지요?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자, 저희 밥 먹고 지금 아가 재우려고 산책 중이에요. 지금 이렇게 산책 중. 제 옆에가 바로 바다여가지고 이렇게 동생은 지금 낚싯대 한 대 설치해놨어요.
아, 너무 날씨가 너무 좋죠. 어제 비가 그렇게 오더니. 좋다. 폭죽 갑니다. 어머머머머. 우와! 난리 났다, 난리 났다. 우와, 우와. 우와, 애기들 이거 좋아해. 우와, 너무 이쁘다. 깜빡깜빡. <laughs> 이것만 보고 앉아있네, 불꽃만. 눈이 땡그래졌어. 와. 도현이도 봐? 우와, 오랜만이네, 분수. 어! 우와. <laughs> 해리포터인 줄.
까까.
<laughs>
어러러러러러. 재현, 재현, 재현. 아, 재현아.
영상이에요.
재현 안녕.
<laughs>
음.
자, 이거 우리 아들 지금 저녁 추울까봐 병아리 만들어놨어요.
아, 음.
병아리 옷.
발바닥도 병아리예요.
음, 뭐가 자꾸 지금 입에 들어가는 식이라서. 까까! 맘마도 먹고 이제 코 자야 돼요. 이렇게 뒤집어 쓰고. 네, 요 앞에서 간단하게 해보려고.
오, 야, 야, 온다, 온다, 온다.
여기는 망둥어밖에 안 나와요, 거의. 망둥어 벌써 세 마리 잡았어요.
왔어, 왔어, 왔어.
이틀째 점심. 돈까스에 소고기, 그리고 어, 미역국까지 이렇게 미역국.
미역국.
그리고 저희 아들은 이제 의자에 앉아 있습니다. <laughs>
고기 먹어, 고기야. 자, 저희가 스티커 좀 더 보내드리려고 하는데요. 그냥 보내주신다고요?
아,
감사합니다. 그랬는데 저희가 스티커 구매창이 없는 거야, 얘네가.
이틀째 주말, 아, 이틀째, 이틀째 저녁이에요.
뭐, 뭘, 이거 폴딩 박스랑 저 선풍기.
주말이란다. 마지막 연휴네요.
음. 그런데 얘네가 있다 그랬었거든.
쭈꾸미 먹으려고요, 이제.
스티커 구매창이. 근데
자, 동생이 쭈꾸미 잡아온 거 먹어요, 우리.
이거 봐.
맛있겠죠?
해봐, 해봐.
아, 저희 아가 자다가 깼어요.
음, 깼어요.
옷 좀 갈아입혀주겠, 줘야 되겠는데. 아, 옷 위에, 옷 좀, 아, 내가 갈아입힐게요. 잠시만. 이것 좀 해주세요.
네.
재현이 맘마도 해줘야 돼. 어, 쭈꾸미 맛있겠죠?
예.
일단 익히고요.
아이, 울었어.
울었어, 울었어.
음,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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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음, 음, 맛있겠죠?
알았어, 아빠가 미안해.
음, 좀 이따 또 찍어서 영상 이어갈게요.
울었어.
빠라바라밤, 빠라바람.
대가리를 먹어야 돼, 대가리.
이렇게, 아, 쭈꾸미 맛있네요.
자, 성민아.
요만큼은
빨리 먹어,
아, 형 드세요.
이제 볶아
아니,
먹어, 빨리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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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먹으려고요.
형 드셔보세요.
먹어, 먹어.
아니, 형 드셔보세요. 제가 당 조금 먹었, 대가리 먹었어.
저희 아들은
개맛있어요.
대가리.
<laughs>
음, 원, 하셔야 돼요.
그냥 쭈꾸미 남은 걸로 볶음밥, 그리고 쭈꾸미 라면. 이렇게. 맛있겠죠?
어우, 맛있겠다.
우리 아들도 먹고 싶은가 보다. 맛있게 먹을게요.
잘 먹겠습니다. 음.
아이고, 아이고. 저녁도 먹고, 저희 이제 이 박째 저녁. 음. 조금 평화롭게 동생 이제 피앙세 만나러 가고. <laughs> 네, 저희 둘이 이제 데이트 중입니다.
피앙세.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좋아요. 별도 많이 보여요.
춥지도 않고 바람도 안 불고 저희 이렇게 폭죽 터뜨립니다.
춥지도 않고.
들은 어저께 폭죽 한 거 남은 거 저희 둘이서 또 하려고.
이 심, 심지를 들고 쏘는 거죠?
음, 글쎄요. 아, 맞는 거 같은데 그거?
여기서 한번, 여기서 한번 쏴볼까요?
한번 싸볼게요.
도전?
음, 날아가나요?
안 나가.
기다리셔야 돼요. 보면 안 돼요. 오, <gasps> 깜짝이야. 우와, 이쁘네요.
어?
<laughs> 우와, 많이 나간다. 끝났다. 여기 남은 거 모조리 다 싸볼게요.
끝난 건가요?